오늘 제가 할 거는 스크립트인데요. 스크립트 리뷰인데 명령어 스크립트라고 PC처럼 그 게임 모드 막 그런 거 바꾸는 거 있잖아요. 그 명령어 스크립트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진짜 모비즌을 찍었는데 계속 없어지더라고요. 마크도 믿을만한 게 아니었어. 일단은 이걸 적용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뛰죠? 어떻게 하면 이거를 적용하고 싶을 때 여기다 짝대기 긋고 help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떠요. 원래 이렇게 뜨는데 이렇게 떴죠? 이렇게 PC 명령어 도움말. 일단 첫 번째로 할 거는 킬인데요. 킬. 자, 이렇게 하시고, 네, 아이고, 아, 꺼진 줄 알았어요. 꺼진 줄 알았어. 아니, 여기 가면 안 돼. 자, 이렇게 하고, kill이라고 치시면, 네, 죽어요. 자살하고 싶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라고 spawn hint인데, spawn hint는 좀 멀리 가서 하죠. 아유, 자, 가자, 가자. 가자, 갓블럭! 저기로 가봅시다, 한번. 네, 밖에 잡음이 많이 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spawn hint라고 하고 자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때 spawn은 거기가 아니었죠. 자, spawn int라고 치시고, 그럼 여기가 이렇게 적용이 돼요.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kill을 누르시면 사망 하면은 저기 섬에서 떠야 되는, 섬에서 respawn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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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씨, 잠시만요. 네, 제 편이 꿀이에요. 그냥 제 폰이 꿀이라고 해놓고 원래는 적용돼요. 저도 해봤어요. 적용돼요. 제가 탈출에서 했어요. 안 떴을 줄은 몰라서. 이 lag 걸려요. 이게 두 개를 모비즌이랑 같이 하면은 lag이 걸려가지고 모비즌 상당히 앱이 많이 걸리면서 찍는 앱이라서 그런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세요. 블록런처 절대 아니에요. 블록런처 lag 아니에요. 절대로. 블록런처 lag 절대 아니고 모비즌 lag입니다.
아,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열었거든요. 갓블럭의 평화로운 블로그라고 있으니까, 갓블럭이라고 치시고, 뒤져보시면은 갓블럭이 있을 거예요. 제가 올린. 네, 됐네요. 자, 갑시다. 자, 사망. 일단 포인트 돼요. 그것만 알아두세요. 제 폰이 꿀이라고 말하죠. 아니면 모비즌 렉이거나. Help! 도와줘! 이렇게 뜨시고. 자, 두 번째로 할 거는, 아, 세 번째로 할 것은, 네, 타임 세트인데요. Time set. Lag, lag, lag. 자, 이렇게 치시고, 타임 세트. 자, 치시고, 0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바뀌었죠? 네, 이렇게 이것도 잘은 모르지만 시간을 변경해줍니다. 잘 때 그런 거 바꿀 수 있겠죠? 근데 저는 별로 안 써요. 그리고 쓸만한 거 game mode 1 하면은 이렇게 하트가 없어지시면서 게임 모드가 돼요. 주의할 점은 게임 모드가 다시 서바이벌 들어간다면 서바이벌에 썼던 아이템 다 없어진다는 그런 불편한 사실. PC가 좋아요. 렉. 자, 아 맞다, 게임 모드. 게임 모드 빵 하고 치면 다시 하트가 뜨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할 건 서바이벌 플라이인데요. 서바이벌 플라이를, 아, 잠깐, 짝대기는 무조건 쳐야 돼, 짝대기. 근데 PC에서도 많이 보셨다시피, 뭐지? Fly on 하면, on 하시면은, 자, 이렇게 고기같이 생겼는데 이게 원래 날개예요. 날개여서 이렇게 날아요. 이제 그만 끄고 싶다 그러실 때는 이렇게 하고, 서바이벌 fly off, off, off라고 치시면은 이게 응? 네. 네, 그렇습니다. 렉이 걸렸습니다. 안 돼, 갖고 왔대. 네, 렉이 걸렸네요. 그것도 아주 심한 렉이요. 아무래도 이 수법을 써야겠어요.
자, 나갔다 들어오시면, 자, 네. 네, 안 날라지죠? 약간 렉이 있었어요, 렉이. 근데 또 나갔다 들어온 관계로 또 help라고 치셔야 돼요. 아이고. 뭐지? Help, help, help! 그 다음에는, 이거는 클리어인데요. 이거는 인벤토리를 비우는 겁니다. 자, 일단 없어질게 보여드려야 흑한 게. 그리고 짝대기 clear R 치면 어떻게 됐을까요? 뾰로롱 없어졌어요. 별로 저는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데, 저건 아이템 코드인데 뭐라 이게 잘렸어요. 잘려가지고 못 보여드립니다. 나중에 검색해서 보세요. 다른 블로그나 뭐 그런데. 흑흑흑. 자, 그리고 여기다가 B, 뭐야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야? 필. 아, 체력을 회복하는 건데, 그렇다면 데미지를 줄 수밖에 없는 건가? 그럴 수밖에 없는 건가? 데미지를 줄 수밖에. 네. 갔다, 갔다, 갔다. 자, 짜서 나는 좀 높은 곳에. 오, 저기 있네. 딱 저기 보이네요. 오, 이어져 있어. 이거 무슨 누가 보면 탈출맵인 줄. 실제로 저는 필을 안 썼어요. 왜냐면 이거 말고 다른 좋은 스크립트가 있거든요. 자, 가는 동안 또 떨어집시다. 와, 위! 이렇게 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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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아니. 치시면, 네, 저기 체력바가 회복됐죠? 자, 그리고 몹을 소환시키고 싶으다면은 기본적으로 저기를 한번, 아니, 카우를 한번 소환시켜 보겠습니다. 에? 소야, 소야, 유유. 다시 한번! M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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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w.
뭐야. 몹 이름은 영어로. 몹 이름 영어로. 아, 1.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소할아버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소할아버지, 저 좀 주시겠어요? 저? 미안하지만 나는 남자란다. 아! 이런 고자로 만들어줄게요. 안 돼! 넌 뭐하는 짓이야, 씨. 어린애가 날 고자로 만들어? 나는 고기다. 나는 고기를 자른 게 아니다. 고기다. 네, 이걸로 저의 스크립트, 명령어 스크립트 리뷰를 다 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갓블럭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